오늘 두 가지를 발표를 했었죠. 오늘 두 가지를 발표를 했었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우리 아이들을 기르는 보육 문제에 대한 것. 그러니까 좀 더 크게 말씀드릴게요. 우리 2030 청년 세대들이 과연 어떤 문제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는가. 그래서 실제로 2030 세대 분들, 남성, 여성 다 해서 이렇게 함께 모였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치열하게 토론을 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제를 5개를 골랐거든요. 그래서 이제 첫 번째가 정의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사회에 진출하면서 처음부터 부딪히는 그 불공정한 사회에 대한 그 아주 불쾌한 경험들, 그게 바로 대학 입시, 로스쿨, 직장 취업이었거든요. 이제 그래서 그 문제가 있어서 첫 번째 공약으로 어떻게 하면 해결할 것인가를 공약으로 내세운 이유가 그겁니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보니까 군대 문제를 이제 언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또 두 번째 문제는 군대를 어떻게 바꾸고 또 군대 가신 분들, 그러니까 징집하는 그 젊은이들의 숫자를 반으로 줄이고, 그리고 또 그 군대에 가신 분들도 그 시간이 자기 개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바꾸는 문제, 이제 그것을 공약을 하게 됐었죠. 그 다음 또 세 번째로는 주거 문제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지금 부동산 집값이 폭등을 해서 더 이상 직장 가까이에서 살기가 힘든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해서 제가 제안했던 방법이 바로 토지 임대부, 즉 토지는 그 국가가 소유하고 아파트만 팔면 반값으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토지 임대부 반값, 청년 안심주택 50만 호를 5년 정도 내에 공급하겠다. 이제 그게 이제 세 번째 공약이었었던 거죠. 그리고 또 뭐 있습니다만, 오늘 말씀드린 공약은 그 워라밸 공약이라고 저희들은 이름 붙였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고민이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이 맞벌이 부부인 경우에 도저히 그 아이를 그냥 맡겨 놓을 데도 없고 하다 보니까 결국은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맞벌이 부부인데 그만둬야만 되고 이제 경력이 단절되고 이런 문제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중에서도 제일 심각한 게 초등학교 다닐 때더라고요. 초등학교가 이렇게 끝나는 시간에 맞춰서 직장에서 중간에 나와서 아이를 데리고 와야 되는 문제도 있고요. 물론 또 좀 길게 하는 학교도 있습니다만 5시까지만 봐주니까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제 전일제, 그 전일제 초등학교를 전면적으로 도입하겠다. 그래서 저녁 7시까지요. 그러니까 초등학생들이 이제 하루 종일 그 자기 정규 수업을 마친 다음부터는 다른 선생님들이 오셔가지고 그 아이들을 위해서 그 원어민 영어 회화라든지 코딩 교육이라든지 이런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는 이런 교육들을 시키는 시스템으로 개선하겠다. 그렇게 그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그 공약이 오늘 말씀드린 공약 중에 하나였었고요. 그 다음 또 마지막으로는 그 아동과 그리고 여성들의 안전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지킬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또 말씀드렸었는데요. 그 중에서 보니까 오늘 좀 논란이 되고 있는 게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그 문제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제가 오늘 말씀드린 정도가 사실은 전 세계 스탠다드거든요. 유엔에서도 우리나라에 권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이제는 세계 10대 경제 대국으로 제도적인 측면에서도 사실은 저 세계 표준을 따라야 되는데요. 이대로 하면은 또 문제점을 느끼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사실은 허위 사실에 의한 무고죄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무고죄가를 통해서 또 잘못 뭐라고 합니까? 남성이 또 피해를 보는 경우에 이제 그 무고죄 신고를 할 수가 있는데 처벌이 너무 약한 겁니다. 그리고 잘 이렇게 되지도 않고요. 그래서 저는 이 둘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저는 허위사실에 의한 무고죄의 처벌을 지금 수준보다 훨씬 더 강화해야 된다.
그렇게 해야만이 이게 균형이 맞출 수 있는 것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억울한 사람 생기지 않도록, 인생이 망가지지 않도록 그런 균형을 맞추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오늘 여러 가지 솔직한 말씀들도 많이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언제든지 이렇게 기탄 없이 말씀을 주시면 또 정책에 열심히 반영하려고 합니다. 우선은 제 말씀드리고 한번 또 여기 많은 분들이 그 문자 채팅창에서 보내주시는데요. 한번 질문 받아보도록 하죠. 예, 뭐 철회하십시오 라는 분도 계시고요. 그런데 제가 설명드렸듯이 그게 우리나라가 이제는 세계 수준에 맞춰야지 되는 겁니다. 근데 제가 또 말씀드렸듯이 또 그것만 하고 억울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지면 문제가 있으니까 이 무고죄에 대해서 제대로 정말 중하게 처벌하는 것도 같이 병행하겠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세계적인 수준 또 유엔의 권고에 맞는 나라가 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네, 또 오목민트님이 그러셨네요. 안녕하세요. 안철수님 지지자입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공약은 만족스러웠으나 BTS에 대한 병력 특례에 대해서 의구심이 듭니다. 이거는 오늘 발표한 공약은 아니고 오늘 제가 페이스북에 올린 내용에 대한 그런 내용이네요. 손흥민은 나라의 부름을 받고 태극마크를 달고 활동하는 나라에서 공식적인 대표로 활동하는 것이지만 BTS는 개인의 영리적인 목적으로 활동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잘 따져보시면요, 이 병역 특례를 받는 데 있어서 이렇게 스포츠 선수도 있습니다만 순수 예술도 이 병역 특례를 받거든요. 근데 대중예술에 대해서는 병역 특례가 없어요. 근데 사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좀 공정하지는 못한 거거든요. 사실 처음에 스포츠 선수라든지 또는 순수 예술, 그러니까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로 경연대회에서 상을 받았다. 이 국위선양을 한 인재들은 좀 더 그 분야에 집중을 할 수 있도록 해서 우리 국위를 더 선양하는 쪽으로 임무를 주겠다는 게 바로 병역 특례를 주는 이유 아닙니까? 그러면 사실은 꼭 그 분야뿐만 아니라 대중예술 분야에서도 국위선양을 하면은 저는 줘야 되지 않는가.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국회에서 이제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함께 포함을 하는 논의를 하자. 저는 이제 그렇게 말씀드렸고, BTS 정도면 충분히 국위선양을 했던 그런 그 자격이 있다. 저는 그런 생각에 오늘 그런 페이스북 제 의견을 올렸다는 말씀 드릴게요. 죽창개구리님입니다. 네, 페미니즘이 들어오고 나서 여성들의 삶이 더 불안해졌다고 생각이 듭니다. 2030 여성들의 자살률이 그걸 증명한다고 보는데요. 진짜 홍준표 후보처럼 남자 여자가 화합할 수 있는 휴머니즘 지향할 생각이 없습니까? 아니, 저게 제 생각이에요. 사실은 지금 현재 보면 그러니까 이대남과 이대녀 간의 갈등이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이 갈등 구조가 좀 더 크게 보면 20대 전체가 삶이 너무나 힘든 그런 사회 경제적 구조 때문에 힘들어하면서 내부적으로 갈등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전적으로 저희 같은 기성세대가 이렇게 20대가 살기 힘든 사회적인 환경을 만든 책임이 있는 거죠, 사실. 저는 정말 그 병원 통계를 보면서 충격을 받은 것 중에 하나가 작년입니다. 작년에 자살 시도를 해서 응급실에 실려온 그 사람들이 그 세대별로 분류하니까 어디가 제일 많은가? 20대가 제일 많았습니다. 이건 정말 충격적인 일 아니겠어요? 얼마나 정말 사는 것이 힘들면 그렇게 자살 시도를 하는 사람이 다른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 80대보다도 훨씬 더 많은 사람이 자살 시도를 한다는 겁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저는 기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문제를 해결하면서 동시에 이대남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차별받는다는 생각, 또 이대녀가 가지고 있는 차별받는다는 생각 모두 다 수용을 해서 이 해결 방법을 찾아야지, 그냥 이렇게 싸우게 놔두거나 오히려 갈등을 부추기는 건 그건 굉장히 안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요. 이대남 이대녀 둘 다 피해자입니다. 둘 다 피해자니까 이 문제를 생기지 않도록 이렇게 양쪽 말을 다 듣고 양쪽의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그게 정치인의 역할이고 제 역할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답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저 금방금방 이렇게 넘어가가지고 그 다음에 답변에 만족하셨는지 아닌지 그걸 모르는 게 참 이 채팅에 좀 불만족스러운 점이기는 하네요. 어쨌든 이제 40분이니까요. 마지막 질문 받겠습니다. SSSS님, 비동의 간음죄를 우리나라에 적용하려면 사회적 합의를 먼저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때까지 철회해 주세요 라고 하셨네요. 사회적인 합의를 하는 것도 사실은 여러 가지 사안에 대해서 그럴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문제에 대해서 아마 국회에서 다루게 되겠죠. 아무리 대선이라고 해도 공약이 나오면 이제 대통령에 당선된 사람이 공약을 지키기 위해서는 대부분 그 제도들이 국회로 갑니다. 그리고 국회에서 치열하게 논의 과정들을 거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사회 공론화 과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법이 바뀌는 것 중에 사회적인 공론화를 안 지키는 거는, 사회적인 공론화를 안 거치는 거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제 생각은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우리나라가 세계 경제 10대 대국이고, 그리고 우리나라가 국제적인 책임이 있기 때문에 거의 매년 지속적으로 전 세계에서 그리고 유엔에서 이렇게 권고하는 그 수준에 맞추자. 대신에 여기에 대해서 억울한 사람이 없도록 이게 만약에 그 상대에 대한 무고임이 판명된다면 이 무고죄에 대해서는 굉장히 엄한 벌을 내리자. 그것이 균형을 맞추는 길이다. 저는 전 나름대로 그게 합리적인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게 우리나라의 정말 전 세계적인 수준에 맞는 길이기도 하고요. 그게 사회가, 나라가 발전하면서 또 해야 될 의무들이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안을 제안을 드렸었고요. 아마 이 문제도 이제 제가 대통령에 당선이 되면 그냥 바로 시행되는 것은 아니고 이제 국회로 넘어가서 거기에서 지금 여러 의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지금 채팅창에 보니까 참 많으신 것 같아요. 이런 의견들이 다 이렇게 모여져서 치열하게 논쟁을 거쳐서 결국은 사회적인 합의된 형태로 법안으로 그렇게 만들어지게 되겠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충분히 답이 됐는지는 모르겠네요. 여전히 지금 보면 뭐 생각도 다르신 분도 많고, 저는 또 이제 제 생각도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래서 이 문제도 뭐 하루 이틀 끝날 문제는 아닙니다. 여러 가지 이 공약들이라는 게요. 지금 대선 과정이니까 지금 이제 제가 문제 제기를 했잖아요. 그럼 이제 바로 언론을 통해서 그 다음에 또 여러 이제 관훈 토론 같은 게 열릴 거예요. 저 하나 놔두고 여러 언론인들이 아마 여기에 대해서 질문하실 겁니다. 그리고 또 후보 간 토론이 아마 내년 1월쯤에 열리겠죠. 그러면서 서로 어떤 방안들이 더 합리적인가, 거기에 대해서 치열하게 토론들이 벌어지면서 이제 대선이 진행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오늘 제가 주장한 이 사항에 대해서 오늘 그냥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거는 대선이 끝날 때까지 여러 가지 다른 생각들을 가진 분들 간에 치열하게 서로 토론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우리나라의 세계적인 위치에 대해서 이해하고 그러면서 자리를 잡아 나갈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이 정도로 <laughs> 마치시죠. 저 벌써 45분이나 했으니까 거의 기록적으로 오래 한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정말 열심히 봐주시고 또 많은 분들이 어느 때보다도 열심히 많은 그런 의견들을 채팅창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언제죠? 이제 또 오늘이 무슨 요일이죠? 아, 그렇구나. 저는 오늘이 금요일인 줄 알았어요. 요즘은 요일 개념이 없습니다. 그럼 내일 또 다시 8시에 만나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